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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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
뭐야?
어? 아, 어?
어?
어.
동거에 시체 있어요.
마당에 메론, 밥주은, 로인. 나무 주변.
나무 주연상이요?
<laughs> 나무 주변.
전 낙엽 다이빙했습니다.
거기 다이빙한 사람 또 알고 있어요, 낙엽에.
그 사람 말해주세요, 누군지 알로님.
스카트님이요.
스카트님 빨리 들어갔죠?
들어가긴 했는데 쿨 될걸요? 저랑 쿨 똑같아요.
알로님 쿨이 있다고요? 도망쳐!
어우, 쿨 있죠.
도망쳐! 아, 죽어!
까꿍. 어?
용털님이 썰고 내려가고 시체 가리고 있다가 킬쿨 돌리고 내려가신 것 같아요.
까꿍.
어.
암살자가 죽었네?
우린 이루어질 수 없어.
알겠어. 일하고 올게요. 수빈 오리야, 조심해. 시체 두 개 만들고 왔어.
우린 그래도 이루어질 수 없어.
수빈밥님이 근처에서 어슬렁거리고 계시긴 했어요.
수빈님 그냥 그냥 직업 들어봐도 돼요.
직업 투명오리요. 어머.
어, 스카트? 밥주은이다.
아니야!
밥주은이다. 도망가.
로인 우리 이겼나봐. 와!
둘이 둘이 연인승을 하겠다고?
아침 불었지?